이양기를 그래도 개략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. 이 친구는 똑같아. 엔진에는 똑같아. 발전기가 있고 시동 모터 있고 요 에어 클리너 있는 구조는. 요거는 저놈하고는 좀 다르게 동그래. 생김새가 동그라면 작아. 요 엔진이 이십이 마력밖에 아니어서 이렇게 작아.
자주 털게 되네.
얘는 자주 털어야 돼.
음, 하나밖에 없네.
근데 이양기는 상상을 해보면 물로탈이 돼 있는 상태에서 하기 때문에 먼지 날 일은 거의 없어.
음,
얘는 그렇게 자주 안 털어도 됩니다. 물로타리는 먼지 나는 곳에서 작업하는 작업이 아니에요. 그렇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런 것들이고, 이게 여기 뭐 영문으로 돼 있는데 톱이라고 돼 있잖아요. 이 친구가 늘 하늘을 향해야 돼.
음,
여기가 아래쪽으로 가야 돼.
음.
그죠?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날카롭게 뭐 있잖아요. 이게 이제 저기에서 위치를 잡아주는 거예요. 꼽아볼게. 약간 돌리면 안 들어가. 꼭 제자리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락을 걸어주시면 되고요. 세상 간단해요. 근데 이양기는 어, 기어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. 요게 하나 있어요. 여기가 이게 기어 레버 하나인데 후진, 중립, 이 포장이 모를 심는 위치예요. 여기서 모를 심으시면 안 돼요.
노상으로 놓으면 움직일 데가 없구나.
여기는 도로 주행. 이 상태에서 모를 심으면 한 주 심고 그 다음 심을 게 거리가 빨리 가니까 이만큼 가는 거예요.
예. 예.
늘 이렇게 이렇게 맞춰 심어야 되는데 노상으로 하면은 멀어.
예.
그러면은 안 돼. 그러면 못 심어진 자수도 안 이쁘고 모든 게 좋지 않아. 그렇기 때문에 절대 이 포장 위치에서 요거는, 근데 이 노상도 별로 안 써.
예.
왜냐면 얘를 못 심고 나서 다른 데 이동하면 대개 일 톤 차로 싣고 이동을 하거든요.
차로 싣고.
예. 그렇지만 노상 위치 있고 이렇게 있고 레버가. 그 다음에 요거는 각조 클러치라고 저희가 그래가지고 어,
음.
한번 심어 볼까요? 예, 시동 이거 밟고, 예, 시동해 볼게요. 좀 움직여 괜찮아요? 난 여기서 한번 해볼까요? 이렇게 하고 뒤에 왼쪽에 유압 잠금 있죠? 예, 유압 잠금 있잖아. 이거 잠금이에요? 이 잠금을 하고 이게 잠금이에요? 뒤에 뒤에?
이거 앞에 안 가죠.
잠금이에요? 잠깐만.
유압, 유압, 유압 보조를 해놔요?
이거 잠깐만요. 이렇게 내려가죠. 이양이에요. 이양. 예. 요거 밟아볼게요. 그렇죠? 밟아볼게요. 지금은 모두 다 움직이잖아요. 근데 요거를 이렇게 하면 한 줄을 안 심는 거. 요거 안 심는 거.
아.
이쪽 해보세요. 왼쪽에, 왼쪽에. 아니, 왼쪽에 하나 있다니까. 사장님, 의자 왼쪽에 하나 있어요. 예, 움직여보세요, 다시.
움직여봐요.
오케이. 이게 필요해. 논이 반듯반듯하지 않고 이렇게 노선 있으면 이쪽을 안 심어야 될 때는 이렇게 반대로 이쪽.
예, 예.
오케이.
아따, 이 미나, 이, 아, 이게 지금 세 줄 심고 세 줄 떼는다 그 말이구나, 지금.
예.